In the beginning was the Word.
오늘 설교는요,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바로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가 하는 건데요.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정말 중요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같이 찾아가 볼까요?
이 설교 전체를 꿰뚫는 가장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나그네예요. 사전적인 의미는 보시는 것처럼 잠시 머물다 떠나는 여행자라는 뜻이죠. 사실 이 단어 하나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걸 일깨워줍니다. 뭐냐면 여기가 끝이 아니다라는 사실 말이에요.
그런데 참 놀랍게도 오늘 설교는 바로 우리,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이 땅에서 나그네라고 선언하고 있어요. 아니, 우리가 이 땅에 발 딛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왜 우리가 나그네일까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갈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자, 설교의 첫 번째 핵심입니다. 믿음이라는 게 어디서 시작되느냐? 바로 나는 이 세상의 나그네입니다 라고 용기 있게 선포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이게 뭐 세상을 외면하고 현실에서 도망치자는 그런 이야기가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나의 진짜 소속, 나의 진짜 본향이 어딘지를 분명히 아는 아주 당당한 정체성 선언인 거죠.
성경을 보면요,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바로 이렇게 살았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분들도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사실 그 약속이 이 땅에서 완전히 이루어지는 건 보지 못하고 눈을 감았거든요. 그런데도 그들의 정체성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어요. 스스로를 이 땅의 외국인이자 나그네라고 아주 당당하게 고백했다는 거죠.
오늘 설교는 이 나그네라는 정체성을 정말 기가 막힌 비유로 설명하는데요. 바로 해외에 파견된 대사와 같다는 거예요. 이 비유가 아주 흥미롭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사는 다른 나라에서 최고의 대우를 받으면서 살아가지만 그의 소속, 그의 임무, 그가 따르는 법, 그리고 그가 돌아갈 곳은 아주 명확합니다. 그의 모든 생각과 충성은 언제나 자기를 보낸 본국을 향해 있잖아요. 바로 이겁니다. 나그네로 산다는 건 이 대사처럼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되 우리의 마음과 충성은 하늘의 본국에 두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우리의 시민권은 땅에서 하늘로 옮겨졌다는 사실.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나그네인 이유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나그네라는 정체성을 확인했다면 이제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 나그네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 설교의 두 번째 핵심은 바로 이 믿음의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설교는 믿음의 조상들에게 돌아갈 수 있는 옛 본향이 분명히 있었다고 말해요. 예를 들어 아브라함이 떠나온 갈대아 우르는 당대 최고의 문명 도시였거든요. 굉장히 부유하고 안정된 곳이었죠. 광야 생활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왜 안 돌아갔을까요? 바로 이 두 본향의 가치를 너무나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왼쪽에 있는 옛 본향은 어때요? 눈에 보이고 익숙하죠. 하지만 그건 일시적인, 세상적인 안락함에 불과합니다. 반면에 그들의 시선은 오른쪽에 있는 더 나은 본향, 즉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하늘의 도성을 향해 있었던 거죠.
이 말씀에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단어가 바로 사모한다는 말입니다. 이게 그냥 막연하게 아, 좋겠다 하고 바라는 정도가 아니에요. 온 마음과 열정을 다해서 아주 간절히 원하고 그리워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들의 마음은 항상 저 하늘을 향해 있었던 거예요.
이 설교는 씨에스 루이스의 통찰을 빌려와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마음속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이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깊은 갈망이 있지 않나요? 바로 이 설명할 수 없는 그리움이야말로 우리가 이 땅이 아닌 영원한 본향을 위해 지어졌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세상에서 나그네로 살면서 하늘의 본향을 간절히 사모할 때 과연 어떤 놀라운 결과가 나타날까요? 설교의 마지막 부분은 이 믿음의 삶이 가져오는 정말 엄청난 결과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구절은요, 정말 엄청난 선언입니다. 온 우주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 같은 피조물을 보시면서 저 사람이 내 백성이다 라고 불리는 걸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나요?
설교는 이 부분을 이렇게 풀어냅니다. 우리가 세상의 안락함과 성공을 뒤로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믿음으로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자랑스러워 하시는지 아십니까? 온 우주를 향해 이렇게 선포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바로 저 나그네의 하나님이다 라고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믿음에 대한 응답으로 우리를 위해 한 성, 그러니까 영원한 집을 예비하셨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 집을 과연 어떻게 준비하고 계실까요?
이 부분을 설명하는 비유가 정말 감동적입니다. 멀리 떠났던 자녀가 드디어 집에 돌아온다는 소식을 들은 부모의 마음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우리 아이가 뭘 좋아했더라? 제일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하고 쓸 방은 깨끗하게 청소해놓고 사랑으로 모든 것을 준비하면서 문 앞에서 애타게 기다리잖아요. 설교는 하나님께서 바로 그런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 각자를 위한 가장 완벽하고 아름다운 집을 지금 이 순간에도 준비하고 계신다고 말합니다.
자, 지금까지 나그네의 정체성과 방향, 그리고 그 놀라운 결과에 대한 설교의 핵심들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이 모든 진리를 아는 우리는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가 이것 하나만은 분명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길 잃고 헤매는 방랑자가 아니에요. 돌아갈 집이 있고 우리를 기다리는 아버지가 계시며 영원한 목적지를 가진 순례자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때로 억울하고 좀 위축될 때가 있어도 괜찮습니다. 기억하세요. 우린 이 땅의 주인이 아니라 잠시 머무는 세입자일 뿐이에요. 우리에겐 하늘에 영원한 진짜 우리 집이 있으니까요.
이 설교는 우리 각자에게 이 질문을 던지면서 끝을 맺습니다. 우리의 진짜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의 시간과 돈, 여러분의 열정은 과연 어디를 향해 흘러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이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저 더 나은 본향을 날마다 사모하며 나아가는 복된 순례의 여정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